안녕하세요. 디자이너 가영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머리는 레이어컷을 손쉽게 셀프 드라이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턱선 아래로 컬을 넣어 줄 거예요. 감이 더 있어 보이시려면 중간중간에 아웃 컬로 한 번씩 만들어 주세요. 여기도 턱선 아래로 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열을 주실 때 약한 바람으로 오랫동안 주시는 게 더 나으세요. 이렇게 열을 주신 후 그루브를 풀 때는 그루브를 말았던 방향으로 그대로 풀어주세요. 그래야지 엉키지 않습니다. 아웃 컬을 만드셔도 되시고요. 안으로 손을 넣어주셔서 주셔서 C컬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네, 지금까지 레이어컷 셀프 손쉬운 드라이를 보여드린 박승철 헤어스투디오 잠실 롯데월드몰점 디자이너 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